뭐야! <laughs> 뭐지?
아, 관심 있어 할까요?
왜 그러지? 귀의 문제인가?
몰라요.
이거를?
구독
일단 본 것만으로 우린 성공이다, 이 영상.
예. 예. <laughs> 들어왔다는 걸로 나는 만족합니다.
이걸 어 클릭한 것만으로.
어. 오늘의 컨텐츠, 예전에 스펀지라는 프로그램 아십니까?
네.
알죠.
거기에서 나왔던 건데 바 이건데 입모양을 다르게 하면은 그 소리로 안 들린대요.
바, 바, 바.
다른 소리로 들린다는 게. 가, 가, 바, 바. 가의 입모양에 바의 소리를 입히면 어떻게 될까? 바,
응?
바, 바,
다?
다?
다라고 들리는데?
바. 그죠 그죠.
뭐야?
눈 감고 듣다가 중간에 다시 떠보세요. 똑같은 거 재생할게요. 바,
바.
바.
<laughs> 오, 뭐야, 뭐야.
떠, 떠, 떠서 떠서 봐봐, 떠서 봐봐. 바, 바,
뭐야! <laughs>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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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안 보고 소리만 들으면 바로 들리잖아요? 근데 같이 보면은 바로 들리죠, 다.
응, 뭐지? 왜 그러지?
아, 눈의 문제야.
귀의 문제인가?
사람이 원래 소리를 감지할 때 듣는 걸로만 하는 게 아니래요.
눈으로 듣는.
눈도 보고 입모양을 같이 감지해서 조합을 한대 원래. 어,
아,
어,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입모양을 다르게 해놓고 소리를 입히면은 새로운 조합이 돼서 다른 소리로 들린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응, 응.
오,
어땠어요?
신기하다.
신기했죠?
응,
저도 신기했습니다.
저도 신기했다.
끝.
신기했다.
<laughs>
근데 관심 있어 할까요?
몰라요.
이거를?
모르겠어요.
구독.
일단 본 것만으로 우린 성공이다, 이 영상.
예. 예. <laughs> 들어왔다는 걸로 나는 만족합니다.
이걸 어 클릭한 것만으로.
어, 그냥 한번 올려봅시다.
네.
또 어떻게 할지 어떻게 알아? 이거 갑자기 막 둘이 막 십만 찍힐지 어떻게 알아?
우와! 이러면서.
가능성이 없나?
한 천 찍으면 다행이에요.
<laughs> 이천.
이천?
네. 이번 영상 조회수 이천 봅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야,
야. 되게 다크해 보인다.
네. 다크하죠. 검정색인데.
그쵸.
아닌데?
검정색이니까 당연히 다크하지. 그러면 뭐 샤방샤방 하나?
뭐 라이트 합니까?
예.
오케이.
<laughs>